안녕하세요. 강남구청 뉴스레터의 최윤우입니다. 더위가 정점을 찍은 팔월, 열대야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열대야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잠자기 전 야식 섭취는 금물입니다. 맥주와 치킨 즐기기 좋은 날씨지만 잠자기 전에 섭취하게 되면 소화 장애와 더불어 알코올 성분 때문에 몸의 열이 더 올라가서 수면을 취하기가 더 힘들다고 하는데요. 뜨거운 여름밤 건강한 방법으로 무더위 이겨내시길 바라며 뉴스레터 시작합니다. 지난달 이십구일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기본계획안이 발표됐습니다. 그 내용은 복합 환승센터를 갖춘 대규모 지하도시 설립과 상부에는 서울광장의 약 이 점 오 배 크기의 대형 광장 조성, 공공시설물 유치, 관광버스 주차장 백십사 면 확보 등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 영동대로 일대가 이와 같은 천지개벽 수준으로 변모하고 나면 강남구는 하루 육십삼만 명이 드나드는 대한민국 교통의 허브이자 전 세계가 벤치마킹하는 국제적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오는 팔월 십오일 제칠십이 주년 광복절을 맞아 광복의 기쁨과 환희를 각 가정마다 태극기로 표현해주세요. 태극기 게양 인증샷을 통해 다양한 업체 가격 할인 이벤트 혜택을 누릴 수 있고 구청 홈페이지에 태극기 게양 인증샷이나 표어, 후기 등을 올리는 관내 초등학생에게는 연말에 우수한 학생을 선정해 구청장 표창장을 수여할 예정입니다. 팔월부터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. 출산 후 육십 일 이내 가정에서 산후조리하는 산모에게 건강관리사를 파견하고 그 비용을 각 가정의 태아 유형, 출산 순위, 소득 기준 등에 따라 지원합니다. 또한 정부 지원금과 별도로 본인 부담금을 최대 삼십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해 출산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보건소 모자보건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강남구에서 시원한 여름휴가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신사동 K현대미술관에서 열대야를 피해 대중예술을 만나보거나 매주 금요일 밤샘 영업을 하는 논현동 북티크에서 독서를 즐겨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 강남역에서는 저녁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화려한 레이저쇼가 펼쳐집니다. 이외에도 봉은사는 새벽 세 시부터 자정까지 개방하고 있습니다. 무더위에 잠 못 드는 밤, 강남구로 즐거운 휴가 떠나보시기 바랍니다. 꼭 산으로, 바다로 떠나야만 여름 휴가는 아닙니다. 좋은 것 보고 맛있는 것 먹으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휴가가 아닐까 싶은데요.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강남구 피서지에서 낭만 가득한 여름밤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최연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